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정보를 연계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식품을 하나 생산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하나가 생산이 중요하죠. 생산. 생산 속에는 무엇이 있느냐 하면은 큰 개념에서의 생산이라는 것은 가축을 사육하는 그런 개념. 그 농림수산식품부에서 관리하죠. 뭐 쇠고기 이력제도 있죠. 돼지고기 이력제도 있죠. 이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농식품부에서 또 관리하는 농산물을 재배하는 경우도 있다. 해양수산부에서 관리하는 물고기를 양식하는 경우도 있다. 이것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쪽하고 연계가 돼야 되겠죠. 어차피 생식으로는 못하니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식품으로 가공되어 가지고 마지막 판매까지 가는 거니까, 그렇다면 결국은 우리 해양수산부와 농림수산식품부와 농림축산식품부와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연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법을 갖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식품안전관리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면서 주도가 되어가지고 협의체를 구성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6회에 걸쳐서 분기별로 1회 이상을 갖다가 하도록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기본 틀을 만들어서 같이 협의를 하고 정부와 정부끼리 협업을 갖다가 제일 잘 되는 부분이 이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우리 식품의약품안전처, 뭐 물론 저를 중심으로 하고 우리 국장님을 중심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처장님도 너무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그래서 처장님께서 특별한 지시를 내려가지고 제보고 협의체를 운영을 잘 하시오. 근데 그 운영하는 방법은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훈령을 발령하시오. 그 훈령 제55조를 제정해가지고 14년도 3월 12일 날 제정했습니다. 그래서 제정해서 지금 시행을 잘 하고 있고 농림축산식품부, 해양수산부에서 엄청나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제가 주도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실 우리가 협의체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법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각 부처에 이력정보 연계 조항을 신설해보자. 식품안전기본법을 개정할 겁니다. 지금 위원입법 추진 예정으로 있고요. 위원님이 이걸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식품안전의 날 이력추적 관리 합동 홍보도 실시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홀로 홍보하는 것보다는 농림축산식품부, 해양수산부, 식품의약품안전처가 합동으로 홍보하는 것이 더 크다. 물론 비용도 적게 들고 효과는 엄청나죠. 그래서 지금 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연구조사 예산도 확보를 갖다 했습니다. 1억 5천만 원을 예산을 지금 정부 안으로 국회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마 이게 확보되면은 또 연계를 위한 조사 연구를 더 하겠다 하는 개념으로 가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지금까지 열심히 했습니다. 여러분도 열심히 했고, 저도 열심히 했고, 우리 농림축산식품부도 열심히 했고, 그 다음에 해양수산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식품이력추적관리 전문교육장도 개설을 했습니다. 대전에. 상당히 교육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설명회도 상당히 많은 설명을 개최해가지고 지금은 제가 설명하는 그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십니다. 많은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32회에 걸쳐서 했죠. 그래서 상당히 지금 현재 식품 이력 추적 제도의 개념과 등록 방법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시고 미치는 영향도 잘 알고 계십니다. 다음에 식품 이력 추적 관리제도에 있어서는 중요한 게 또 요즘은 전산이기 때문에 전산 교육도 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처 업무가 이관돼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교육도 실시해가지고 지금 현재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에서 모든 업무를 다 잘하고 계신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방청과 합동 등록 심사하고 조사평가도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방청에 계시는 분들이 이제는 완벽하게 되었다. 지방청에 일이 엄청나게 많아졌죠. 지방청에 제가 안전행정부에 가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 업무가 이렇게 중요한 업무인데 이 중요한 업무에 지방청에 사람을 좀 늘려주십시오. 이 일을 갖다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듭니다. 우리 안전행정부도 흔쾌히 이해를 했습니다. 이해를 하고 내년도에 3명을 늘려줄게. 그래서 일이 많은데 지방청만 지금 한 사람씩 있습니다. 근데 한 사람씩 더 해가지고 늘려주겠다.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내년도에 바로 이제 정원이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뭐 일이 많은 데는 경인청, 서울청, 부산청 정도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인력을 정원할 겁니다. 식품 이력 추적 관리에 대한 컨설팅도 열심히 했죠. 325회를 했습니다. 대국민 홍보도 많이 했죠. 이력 추적 합동 홍보도 했죠. 그 다음에 국제 건강산업 박람회에도 홍보부스도 만들고 운영을 했습니다.
소비자 정보 전시회도 했고요. 식품 이력 추적 홍보 부스를 운영을 했습니다. 구미에서. 다음에 국제식품 소재 기술전에도 홍보 부스를 이용해 가지고 충분한 이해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했다는 점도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정부가, 우리 식품업계가, 우리 소비자가 같이 뛰어왔습니다. 이제. 그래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제도에 대한 우리 소비자에 대해서 편익 분석을 해봤어요. 제가 해보니까 이 제도가 얼마나 좋습니까? 인지를 얼마나 하고 있습니까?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상승이 되었더라. 그걸 말씀드리고요. 필요성 및 이용 의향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이 올라갔더라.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제도에 대한 소비자 인식은 상당히 좋아졌다. 알고 있더라. 행복하게 느낍니다. 1년 동안에 식품 이력 추적 제도는 제가 작년 3월 20일 날 왔습니다. 안 되는 사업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너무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소비자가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습니다. 정부가, 우리 기업이 소비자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뭡니까? 이런 사업을 개발해가지고 우리 소비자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식품을 먹을 수 있는, 안전한 식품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이런 행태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슬로건이 안심을 넘어 안전을 넘어 안심으로 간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제도가 식품이력추적관리제도 하나 중에서 하나 아니냐. 저는 많은 성과를 거뒀다고 자부합니다. 그런데 그 소비자 편익 분석을 해보니까 자율 의사가 있다. 추가 지불 돈을 내가 더 주겠다. 이력 추적을 한 식품을 갖다 살 때 돈을 좀 더 주겠다. 지불하겠다. 라는 의향이 83.5%, 99.2%입니다. 참 대단한 거 아닙니까? 제가 이걸 보고 야, 참 우리나라 국민은 훌륭합니다. 진짜 훌륭한 분들입니다. 이걸 빨리 캐치하고 내가 돈을 더 주겠다. 그렇게 하는 식품이 있다면 얼마나 더 주겠느냐 라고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맨 마지막 줄에 소비자 편익 비용비 분석 결과를 보니 나는 영유아식품을 살 때 6.9배를 돈을 더 주겠다는 겁니다. 100원짜리를 내가 690원에 사겠다는 겁니다. 누가? 소비자가. 얼마나 좋습니까? 누가 이익입니까? 기업이 이익이죠. 690원이 6.9배가 결국은 이익으로 어디로 갑니까? 기업한테 가는 겁니다. 왜 기업이 이력 추적을 안 하는 겁니까? 내가 돈을 더 버는데. 자, 여러분 참 대단한 거죠. 식품에서 그렇고 건강기능식품, 할아버지들 먹는, 내 아버지 어머니가 먹는 그런 건강식품은 5.62배를 더 주고 내가 그걸 사겠다. 사가지고 내 어머니 아버지를 주겠다. 이 말씀입니다. 이런 좋은 제도가 있는데 왜 기업이 등록을 안 하려고 하느냐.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내용을 알고 나서부터 제가 이 연구 용역 사업을 해봤어요. 국회의원님들한테 설명을 해봤습니다. 식품 이력 추적 제도 관리 제도가 좋은 제도다. 바로 인지를 했습니다. 이분들이. 이런 것은 정부가 이런 걸 편익 조사를 해가지고 제시를 한 겁니다. 중요한 사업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기업한테 이만한 더 이익이 되어 있는 사업이 어디 있습니까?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봅시다. 이력 추적 제도를 갖다가 하면은 돈이 많이 든다. 비용이 많이 든다. 그럼 편익은 얼마만큼 되는데? Cost and benefit에서 베네핏가 이렇게 큰 사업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다음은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시스템 고도화 사업입니다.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어요. 왜 많이 바뀌었느냐? 이제는 핸드폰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제는 컴퓨터 안 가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제는 무슨 전산 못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이력 추적 제도도 이제는 전산화, 고도화 사업을 해가지고 우리 소비자들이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체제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올해 5월 19일부터 11월 8일까지 이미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고도화를 시켰습니다. 1, 2차 안정화 사업 지원을 또 8개월, 4개월 동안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전산화가 고도화 되면은 우리가 등록을 한 내용이 전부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소비자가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 그래서 엄청난 노력을 했고 비용도 좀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걸 갖다가 이러닝 컨텐츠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안 그렇습니까? 이러닝 컨텐츠 아닙니까? 세상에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있는데 이제는 온라인으로 제가 오늘 이 말씀드리는 이 내용도 마찬가지죠. 제가 이 내용을 갖다가 말씀을 드리려고 상당히 노력을 했습니다. 온라인으로 보시는 여러분, 식품 이력 추적 제도가 좋지요? 기업이 좋지요? 소비자 좋지요? 어떻습니까? 좋다고 생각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소비자 가정과 산업체 가정을 만들어서 이렇게 제공을 하는 겁니다. 잘 들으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닝 컨텐츠도 이렇게 개발해가지고 공급하고 있다. 여러분, 내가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이제 식품이력추적관리제도 등록은 상당한 수준으로 갔습니다. 제가 작년에 3월 22일 날 농림수산식품부에서 식품의약품안전처로 올 때 식품이력추적관리제도는 안 됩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포기하시오. 저는 포기 못한다 그랬어요. 저는 주어진 업무이기 때문에 해야 되고, 저는 반드시 이것은 제가 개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대한민국의 정책을 시키겠다. 첫 번째 단계로서 내가 뭐라고 그랬느냐? 법을 개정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행령 시행규칙을 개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식약처 고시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러닝도 개발해가지고 컨텐츠도 개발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설명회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컨설팅도 하겠습니다. 이제 했습니다. 하니 뭐라고 하느냐? 서로 등록하려고. 그리고 benefit, cost and benefit도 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제도였구만요 라고 하면서 등록을 했습니다. 여러분, 숫자를 보겠습니다. 지금요 522개소가 등록이 됐습니다. 이거는 11월 14일 기준입니다. 오늘이 며칠이죠? 11월 22일입니다. 그리고 자율적으로 또 하는 분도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73개소입니다. 그런데 며칠 동안에 어떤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느냐? 의무 대상 업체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830개입니다. 그런데 의무 대상 업체는 100% 등록이 됐습니다. 오늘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100%. 100%가 조금 넘은 것 같더라고요. 의무 품목이 늘어났는가 봐요. 그 업초가 조금 넘었더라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자율적으로 하겠다는 분이 너무 많이 늘었습니다. 한 200개가 늘은 것 같아요. 식품 이력 추적 관리 등록을 한 분들이 1000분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식품 제조, 가공, 수입, 그 다음에 기타 판매업소가, 식품 판매업소가 1,000개를 넘었다는 것은요, 이 사업은 대성공을 거둔 사업이고 기업과 소비자의 질책에 따라서 우리 기업이 따라왔다는 겁니다. 좋다는 걸 느꼈던 겁니다. 정부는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대성공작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아직 12월 말까지 가려고 하는 11월 30일까지가 데드라인이기 때문에 의무 적용을 할 경우는 의무 적용 830개 대상인데 그걸 안 할 경우에는 바로 시정명령이 나가겠죠. 그 다음에 영업정지가 나가겠죠. 3차는 또 영업정지 하겠죠. 그러면 누가 이기고 누가 불이익입니까? 한 사람은 이익입니다. 말씀을 드리고요.